이 이준석과 김건희의 관계. 이준석은 윤석열은 신나게 깝니다. 김건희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말해요. 왜 그럴까요? 도대체 이 둘은 무슨 관계길래 꼼짝을 못하는 것일까요? 이 뉴스타파의 이명선 기자, 그리고 김갑수 옹, 이 사적으로 예전에 김건희와 술도 같이 많이 마셨답니다. 이 김건희에 대해서 또 이준석과 김건희의 관계에 대해서 이 은밀한 관계에 대해서 폭로를 하는데 한번 볼게요.
본인을 살려주는 의미와 관련해서 나중에 이제 무혐의 처분 받기까지 그 과정에 명태균 씨가 내가 이준석 살리러 간다.
음, 음,
내가 뭐 사부님하고 같이 가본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나온 녹취가 나왔듯이 김건희 여사에게 뭔가 공작을 명태균을 통해서 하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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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준석 의원이 계속 주장하는 게 명태균은 나와 대통령 사이에서 메신저 역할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김건희 여사는 말동무였다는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김건희와 이 이준석이 말동무였다. 그 얘기입니다. 말동무, 아주 친한 사이라는 얘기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들 간에 벌어졌던 일을 정말 소상하게 잘 알고 있을 텐데 당대표로서 그러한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 않았을까.
음.
이제 요런 거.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좀 걸리면 문제가 될 것 같다.
언젠가 세월이 지나서
들리는 소문이 있긴 하거든요, 실제로. 네.
그거 뭐예요? 무슨 소문?
아니요, 그거는
소문이니까 괜찮아요.
소문이 있다.
소문은 소문이다.
취재 잘 되면은, 그러니까 취재가 잘 되면 말씀드리기 좋을 것 같아요. 들리는 소문이 있긴 하거든요, 실제로. 네.
그거 뭐예요? 무슨 소문?
아니요.
자, 이준석과 김건희에 관한 소문이 있다. 이 뉴스타파 이명선 기자입니다. 거짓말 안 하기도 소문났죠. 뉴스타파 거짓말 하는 걸 못 봤어요, 저는. 자, 소문이 있답니다.
본인을 살려주는 의미와 관련해서 괜찮아요?
무슨 은밀한 소문이 있을까요?
네.
<laughs> 취재 잘 되면은, 그러니까 취재가 잘 되면 말씀드리기 좋을 것 같아요.
소문은 소문이다.
그러니까 이준석 김건희 관계에 대한 소문이 있다고요?
네네. 지금 말씀하신 맥락에 다 있는 그런 예시가 있다.
내가 말하면 맥락이 맞는 게 있다는 거죠.
이건 뭐 저는 소문이 아니라 뇌피셜인데 그 이명수 기자하고 서울의소리 이명수 기자하고 김건희 씨가 이제 7시간 통화를 우리가 다 들었잖아요. 거기서 뭘 느끼세요?
글쎄요, 뭐.
이명수라는 적대적 관계의 매체 기자도 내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다는 그거예요.
자마 자신감?
예, 그래서 마음을 줬거든요.
아,
마음을 줬다.
그런데 그 정도면 굉장히 마음을 열고 다
마음을 준 거예요, 그게? 대통령 부인이? 엄청나게?
인간적으로 대했죠. 네.
그럼요. 그거죠. 그게 그의 호소력이고 힘이었던 거죠. 나중에 이제 1억이라도 줄 수 있어 하는 금전적 보상에 대한 유혹도 있지만 이명수란 친구는 돈만으로 되는 사람 아니지 하는 정도는 판단했을 테니까 마음을 열어서 줬단 말이에요. 근데
자, 김건희는 자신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마음까지 준다. 자, 대단합니다. 마음을 주기가 어디 쉽나요?
너무 재밌는 거는 이준석과 김건희 남편 윤석열은 처음부터 나빴다고.
무슨 짓이든 하는 거지 뭐.
아.
좋은 척을 했는 잠깐 잠깐 있는지 모르지만 서로 너무 안 맞고.
정상적인 부부가 아니었다라는 얘기죠.
너무 재밌는 거는 이준석과 김건희 남편 윤석열은 처음부터 나빴다고.
아,
좋은 척을 했는 잠깐 잠깐 있는지 모르지만 서로 너무 안 맞고 선거 과정에 막 선거 지휘부 이탈해 갖고 그게 큰 뉴스도 되고, 예?
그렇죠.
뭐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김건희는 이준석에게 서로 연락해서 명태균을 고리로 많은 게 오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서로 신뢰관계나 마음을 연다는 건 상상할 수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전략적으로 서로 대했겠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수읽기와 수싸움이 나중에 이들 카톡 오간 거나 녹취나 이런 게 풀어지면 정말 무슨 교과서 하나 보듯이 재밌게 흥미롭게 보여질 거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미 여사가 하는 행동 보면서 이 사람 되게 외로운가 보다. 솔직히 좀 그 생각을 했어요. 김건희 여사는 밤에 잠도 안 자더라고요. 나랑 똑같이. <laughs> 나는 외롭지는 않지만 문자 보내고 뭔가 계속 활동을 끊임없이 하는데 뭔가 자기의 존재 이유를 사람들에게서 찾으려고 하는 노력이 조금 보여서 되게 치열하게 살면서도 되게 자신만만하면서 세상을 너무 함부로 보는구나.
문자 보내고 남편 핸드폰으로.
세상을 함부로 보는 건 맞는데 그러니까 뭐 학력 위전이 뭐 여러 가지 변명할 때 돋보이고 싶어서라고 그러잖아요.
네.
엄청나게 그 뭐 치열하다고 그럴까 집요하다고 그럴까 돋보이고 싶어서 헛짓을 하는 유형의 사람이 아니에요.
네.
용의주도하고 집요한 사람이라고.
아,
김건희가 용의 주도하고 주도 면밀한 사람이다라는 얘기.
제가 아는 한 그래요.
그래요.
예.
집요하고 용의주도하고.
예, 예, 예. 그러니까 나 좀 멋있게 보이기 싶어서 막 헛말한 거다 헛짓을 하는 유형이 아니라고.
아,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아는 한 그래요.
아, 그분하고도 사적으로 좀 친하시지 않았어요?
뭐 옛날 얘기죠.
옛날에? 아,
그것 때문에 막 욕하는데 저는 그거 아무 죄 없어요. <laughs> 문화계 사람들 교류할 때 알게 된 건데 코바나 콘텐츠 사장하고 <laughs> 술 마신 게 무슨 죄냐고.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남편이 누군지도 처음에 몰랐는데
맞습니다, 여러분. 몰랐어요?
과거에 술 많이 먹었답니다.
나중에 알았지.
아, 그럼 본인의 남편에 대한 자랑 같은 건 안 했어요?
김건희하고.
그게 아니라 워낙 노무현 대통령 얘기를 뭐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하고 이게 아주 희한한 사람들이 있어요.
어.
자기와 정반대의 정치적 견해를 막 표현하는 유형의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지금 그 보수 쪽의 사람들이에요.
어.
그러니까 김건희 씨도 노 대통령 하면 뭐 그냥 눈물부터 나고 뭐 그런 그분의 인생을 따르고 싶고 뭐 계속 그랬다고 언제나 그랬다고.
네, 네.
그러니까 <laughs> 그게 그야말로 작전상 언어, 그러니까 철저하게 만들어진 언어였다는 걸 나중에 깨닫고 굉장히 허탈했는데 그만큼 제가 자기를 돋보이는 수준의 사람이 아니다 그 얘기를 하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 철저하게 치밀하게 계획된 언어, 계획된 언사, 계획된 접근, 계획된 인간관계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네.
자,
만들어간다 이거예요.
알겠습니다.
계획적인 접근, 계획적인 인간관계를 한다. 김건희가. 윤석열과는 사이가 아주 안 좋았다. 대통령 취임 초기부터 부부싸움을 계속했다라는 얘기가 많이 들렸죠. 이렇게 그릇 깨지는 소리, 던지는 소리, 막 날아다니는 소리, 이런 게 끊임없이 들렸답니다. 그리고 급기야는 자살 소동까지 있었고 윤석열이 거기서 이제 항복했다라는 소문이 있어요. 정말 대단하죠, 김건희. 그런데 김건희와 이준석이는 아주 친해요, 친해. 이 통화 녹취, 이 이준석의 핸드폰 속에서 울려 퍼지는 김건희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마코가 약하긴 약해요. 예?
이준석의 핸드폰에 김건희 목소리가 나옵니다.
누가 과연 이끌려니까 또는 내가 또 때리는 수비만 보면 안 되는 판이거든요. 왜냐면 당연히 경진석 당연히 위가 없지. 김건희는 아무 말도 안 할 테고. 오히려 공천 관련해서 나랑 한 대화들이 김건희가 꽤 있는데 여기 폰에
보세요.
어, 준석아.
있는데 여기 폰에
어, 준석아.
대화들이 김건희가 꽤 있는데 여기 폰에 관련해서 나랑 한
어, 준석아.
김건희 목소리잖아요.
대화들이 김건희가 꽤 있는데 여기.
자, 오히려 공천 관련해서 나랑 한 대화들이 김건희가 꽤 있대요 라고 하면서 지 핸드폰을 기자한테, 박현광 기자한테 들려주는 거예요. 준석아, 준석아. 이거 김건희 목소리잖아요. 이런 게 잔뜩 있다니까 지 폰에. 그런데 안 까요, 이 이준석이. 진짜 나쁜 인간이야. 윤석열과의 통화 녹취도 잔뜩 있어요. 근데 안 까. 지가 양두구육하면서 윤석열 대통령 만들어서 국민들한테 이 고통을 심어줬잖아요. 그러면은 지가 결자 해지해서 지가 끌어내리는데 앞장서야지. 이 통화 녹취 까야지. 지 잘못이 일부 드러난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내가 욕하는 거예요. 국민들한테 욕을 얻어 먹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관계냐고, 이준석과 김건희. 그리고 공직선거법 무죄 받았죠? 성상납 의혹 무죄 받았죠? 이준석이. 그거 누가 힘써줬냐고요, 누가. 어? 김건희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 정도를 무죄를 줄 만한 사람은 대한민국에 김건희 권력자밖에 없어요. 제가 봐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김건희 목소리 또 나오거든요. 김건희와도 통화하는 거 보세요. 이준석과 얼마나 친하게 통화를 하는지 보세요. 야, 이준석이 김건희를 찾아가는 겁니다. 지금 차 속에서 통화하는 거예요. 자, 한번 만나자고 합니다. 포항
네.
예, 이준석입니다.
공천 문제로 만나자고 하는 거예요.
아유, 우리 대표님.
예, 예, 이준석입니다.
아유, 우리 대표님.
예.
네네네. 아유.
아니, 다른 게 아니라 상의될 일이 있어가지고, 예.
<laughs> 네네.
지금 서초동 와 있어가지고 뵐 수 있나 해가지고요. <laughs>
아, 서초동 아니에요. 저녁 뭐 제가 맛있는 거 해드릴까?
저녁 사준대요.
아, 여기 오시면 10분, 15분에 도착하세요?
예, 예.
뭐 해드릴까? 아, 뭐 제가 맛있는 거 해드릴까? 아, 여기 오시면 10분, 15분에 도착하세요?
저녁 맛있는 거 사드릴까요? 그래요.
예, 예.
아, 그럼 오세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이게 저거야.
이 김건희는 그 이준석 당대표잖아요.
네.
국힘 당대표를 어떤 때는 이 준석아 준석아 저게 통하는 그 김건희 목소리 맞다면은 준석아 준석아 그러기도 하고, 또 공식적으로 대할 때는 또 대표님 대표님 이렇게 깍듯이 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보니까 아주 친한 거죠. 보니까 아주 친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욕 얻어먹는 게 이 김건희가 뭔가 있는 것 같아요. 김건희와. 안 그러면은 저 책 잡혀가지고 왜 김건희한테 꼼짝을 못 하냐고. 그냥 김건희가 뭐 맘먹고 작정하고 이준석 하나 꼬시자고 하면은 정말로 계획적인 접근을 한다고 하잖아요. 뭐든지 한다니까. 그러니까 안 넘어갈 수 없겠죠. 이준석이 아직도 결혼 안 한 총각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여튼 뭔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이 명태균이도 한마디 합니다. 윤석열이가 지방 가면 나는 지 마누라한테 가지. 내가 있으면 저 뭐 욕 같은 저 새끼, 저 XX 저거 또 왔는가 보다 이런 표정이지. 윤석열이가 지방 가면 지는 왜 지 마누라한테 김건희한테 간다는 얘기입니까? 참 희한합니다. 이 인간도. 그러니까 이 남편 몰래 몰래 할 일이 뭐가 있냐고. 물론 뭐 이 사적인 얘기에 여러 부탁들, 청탁들도 하겠죠. 있는 자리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왜 남편 없는데 기분 나쁘게 남의 여자하고 만나서 그런 은밀한 얘기들 나누는 거야. 기분 나쁜 얘기입니다. 더군다나 이 명태균은 사적인 자리에서 지가를 미륵보살이라고 했답니다. 지가 부처 미륵보살이라고 했대요. 자, 남편도 대통령 만들어주고 윤석열도 당대표도 만들어주고 서울시장도 만들고 국회의원도 똑딱 만들고 구청 여기저기 시장도 만들고 다 하니까 부처 미륵보살 하나님이죠. 하나님입니다. 김건희의 이 카톡에서도 드러나요. 제가 명선생님께 완전히 의지하는 상황이니까요. 왠지 오빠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지가 뭘 안다고. 암튼 전 명선생님이 식견이 가장 탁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완전히 의지합니다. 되죠. 저는 제가 명선생님께 완전히 의지합니다. <laughs> 야, 대단해요, 건희. 뭘 의지해, 의지하기는. <laughs> 이거 정신적인 복종이에요, 완전히. 복종입니다. 복종. 뭐 저는 복종이라고 해석하는데, 완전히 우리 오빠 용서해 주세요. 복종합니다. 이 미륵보살께 복종합니다. 미륵보살께 지가 미륵보살로 주변에 다 칭했다고 하잖아요. 예. 김영선 의원 그 국회의원 사무실에 달력에 그 이 명태균 생일날 음력 생일 센다 하는데 그날 딱 써있다고 하잖아요. 부처님 오신 날 이렇게 써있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대우를 받았던 겁니다. 주변에. 예. 그러니까 이 관계들이 다 의심스러운 거예요. 보면은 한동훈도 보세요. 카톡을 300회 했다. 한동훈 부탁 지시 받은 적 없다. 3개월간 하루 계속해서 카톡을 했는데 300회를 했다. 300회하고 통화도 했어요. 보니까 9차례 통화했다. 9차례 통화하고 한동훈은 처와 김건희와 9차례 통화했다. 카톡 메시지도 332회를 했다. 2월 5일부터 4월 30일까지. 이것도 왜냐하면 윤석열과 부부 사이가 좋으면은 별 문제가 없겠죠. 아주 안 좋잖아요. 누가 봐도 정상적인 부부가 아니잖아. 범죄 어떤 공동체, 공동이익 공동체 권력을 분점하고 나눠 갖고 돈을 함께 관리하는 그런 사이. 예, 경제 공동체 내지는 범죄 공동체라고 봐야 되니까 다 의심스러운 거야, 이것들이 보면. 보통 관계는 아니라니까. 이준석 20여 넘게 성접대를 받았다 라고 김소연 변호사가 폭로를 하죠. 이게 무혐의가 나왔다니까. 이런 증거까지 나왔어요. 7억 투자 유치, 7억을 기부하겠다는 그런 약속 증서까지. 무엇을 감추기 위해서 이준석은 7억을 김철근 비서실장을 통해서 이런 약속까지 했을까요? 성상납 폭로하겠다니까 7억 주겠다라는 약속 증서까지 했습니다. 뭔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준석 면죄부를 줬다. 경찰의 기소 의견을 무시하고 이준석의 면죄부를 줬다. 하늘과 땅, 이준석, 경찰 모두 다 아는 일을 중앙지검만 모른다고 하냐. 공직선거법도 무죄를 줬죠. 누가 줬냐고, 누가. 그거 줄만한 사람이 이거밖에 더 있어요? 누가 더 있냐고. 없다고. 그래서 이 김건희 철저히 권력 아니면 돈을 줬습니다. 권력 아니면 돈을 줬어요. 양검사를 따르다가 윤검사를 따르다가 결국에는 또 다른 누군가를 선택할 거라는 얘기죠. 제가 봐서는 김건희한테 부부라는 게 형식적인 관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하나의 외피, 어떤 탈법, 위법을 포장하기 위한 하나의 합법의 가장을 트는 하나의 틀이다. 가족, 부부 관계조차도 자신의 범죄 행위들에 이용하는 거죠. 어떤 합법을 가장하기 위해서 하나 이용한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보니까. 정말 문제가 많습니다. 김건희, 그 다음에 김종인과 명태균이, 김건희, 이준석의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를 했다라고 하잖아요. 왜 이준석을 대통령으로 만들려고 했을까요? 이 김종인의 꿈은 대통령 만드는 거야. 윤석열은 2년짜리 대통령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개헌해가지고. 그런데 윤석열이 강력히 거부를 했던 거죠. 이 셋은 한 패라고 보면 됩니다. 김종인과 명태균, 그 다음에 김건희가 한 패였다. 이준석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를 했다라는 얘기죠. 못 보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볼게요.
김종인의 꿈이 있었어요. 김종인의 꿈은 무엇이냐면 후보 입당을 할지 말지 창당을 할지 말지 이것도 아직 결정하지 않은 가운데 윤을 찾아가요. 윤을 찾아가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당신 말이야. 2년만 해. <laughs> 2년만 하고 2년만 하고 그리고 개헌합시다.
그건 좀 <laughs> 이해가 안 가는데.
개헌하고 그리고 4년 중임제로 가자. 그래서 대한민국 정치 구조를 바꾸자. 이게 맨날 5년 단임제 하니까 이 팀이 하면 다른 팀 또 뭡니까?
몰려와서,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예컨대 민주당이 집권하면 국민의힘 이제 국정농단 적폐청산해야 되고 또 국민의힘이 이제 집권을 하면은 이제 민주당에 대해서 또 그렇게 문재인 정부에 있었던 일을 감사를 지금까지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네. 음.
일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역사를 끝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김종인 위원장이 당시에 아직 그러니까 전 검찰총장이죠. 문재인 정부의 전 검찰총장이고 정치를 어느 당에서 할지 결정도 안 하고 창당도 결정하지 않은 사람한테 가서 2년짜리 개헌 대통령을 해라.
음.
어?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랬는데 그 윤 대통령이 엄청나게 <laughs> 격노를 했다는 거죠.
노발대발했다.
그래서 그걸로 틀어졌대요. 틀어져서 그 명태균 씨가 중간에서 그거 뭐 서로 조율하고 하느라고 한 사흘 고생했다.
네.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러면 김종인은 윤석열을 2년짜리 개헌 대통령을 만들고 그 다음에 뭘 하고 싶었던 건지.
음.
예, 그러면서 그 명태균 씨가 아마 저 말고 다른 기자들한테 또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저한테 계속 지속적으로 얘기한 거는 김종인 위원장이 본인에게 전화해서 지속적으로 얘기한 거는 우리 준석이 대통령 좀 만들어줘 라는 거였다는 거예요.
준석이를 대통령 만들려고 했다라는 얘기죠. 이 같은 패입니다. 예, 여기는 셋은 네 명은 같은 패였다라는 얘기죠.
김종인의 꿈이
그러니까 이준석이 한마디도 김건희에 대해서 비판을 안 합니다. 그 대척점에는 윤석열과 윤핵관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권력투쟁을 했던 거예요. 계속. 국민들은 살거나 죽거나 지들은 내부에서 이렇게 권력투쟁을 했던 겁니다. 보수 후계로 이준석을 건의했다. 명태균이. 이준석 대표를 대북 특사로 보내서 김정은과 나란히 하는 모습을 연출하도록 했다. 설계 후계 구도까지 윤통에게 전했다. 다 누구 작품이겠습니까? 준석이 국무총리 하면 끝나는데 국무총리까지 시키려고 했다는 거야. 보니까 국무총리까지 시키려고 했다.
하면 끝나는데 당이 다르잖아요. 당이 다른 사람은
하여튼간에 그렇습니다. 그래요. 이 하는 게 이 권력자만 쫓아다녔다. 수많은 남성 편력을 보였다라는 얘기.
법무부에 진정해가지고 2개월 저는 윤석열을 법무부에 진정해가지고 2개월 정직을 매겨서 저 대구로 유배를 보냈고, 윤석열 장모 사악한 시은준을 우리 백은종 대표님과 같이 고소고발해가지고 1년간 징역을 살게 했습니다.
윤석열은 정말 양아치입니다. 양아치.
양아치.
검사라는 놈이 수십 년 검사 생활한 놈이 방 한 칸도 없어가지고 지 선배 애첩, 양재특 애첩 나한테 고소당해서 도망다니는 줄 알면서 그 김건희 집에 가서 거기서 기생한 양아치 맞지 않습니까?
<laughs> 양아치다, 양아치.
최서원이하고 박근혜는 경제공동체라고 해가지고 윤석열이가 구속을 시켰는데 저는 윤석열, 양재택, 김건희, 최은순 또 하나 있어요. 김충식이라는 내연남, 이 다섯 년놈들은 경제범죄 공동체 사회의 악입니다.
경제범죄 공동체다.
저는
자, 또 이것도 또 충격적인 영상이죠.
법무부에
그 양검사
마지막으로 영상 하나 볼게요.
걔 아주 꽉 쥐고 있거든. 걔하고 아주 뭐 그 양검사네 엄마네 집까지 저기 명신이가 다 살리네. 응, 그러니까 쥐락쥐락 하니까 그 명신이한테 해야 돼. 그렇게 하고 그 변호사 뭐 변호사도 알고 걔가 그냥 발이 넓어가지고 아주 그냥 그거 하더라고.
그렇다고 명신이가 힘만 써주면 된다고 그러면서
그거는 양검사 백이야. 양검사 때 이 명신이 그 딴뜬지 그래야 돼. 명신이 만나자 그래가지고 그 저기 뭐야, 그 뭐 지금 아는 사람은 걔하고 그 양검사하고 지낸다는 거 뭐 다 아는 걸 뭘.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는 아직까지
내가 이제 명신이 고문해 갔더니 아니 명신이는 나이도 있고 지가 뭐 부족해서 남은 여자 있는 사람하고 그렇게 첩노릇을 하느냐고 막 그러더라고.
첩노릇.
그래서 그냥 내가 거기서 아유 모르겠어 나 그냥 그렇게 하고 그냥 왔거든.
충격적이네요.
왔는데 그 저기 너는 못 들었어 그 소리?
예. 아니요, 그때 그렇게 들어요.
듣긴 들었대지도.
이 김건희 씨.
자, 그 김건희의 작은 할머니와 작은 할머니의 그 며느리 간의 통화 내용이에요. 자, 이 첩노릇을 하고 있는 김건희 충격적이죠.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김건희는 이 뭐 특별히 특정한 누구를 사귄다라기보다도 이 권력에 돈과 권력이 있으면은 달라붙는다라는 얘기죠. 수시로 달라붙고 수시로 바꾼다라는 얘기. 제가 봐서는 이 그 윤석열도 최종 종착역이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언젠가는 권력이 없으면 내치겠죠. 내치고 차기 누군가를 선택을 할 겁니다. 과연 그게 누구냐는 거죠. 지금 그런데 너무 많이 알려져 가지고 이 계획의 작전에 차질이 생긴 것 같습니다. 생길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미리미리 이렇게 노출을 시키는 거죠. 이렇게 폭로도 하고.
제가 봐선 그래요. 제가 봐선 그런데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한번 남겨줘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우리 구독자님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여기에 대해서. 자, 여기까지입니다.